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어제 제가 말씀 가운데는 사람이 많은 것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라는 말씀에 대한 두 가지 해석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아무리 많은 길을 계획하지만, 계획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람이 계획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도 자기의 계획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른 길들은 막으시고 어제 제가 지도로 설명드렸는데 이 드로아라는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팔 절의 표현이 하나 중요한데요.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지도를 보시면, 지도에서 보시면 드로아는 이 무시아 땅, 에베소가 있는 곳보다 더 북쪽입니다. 그런데 왜 내려갔다고 했을까? 이건 이제 우리 표현에 이런 표현이 있죠. 벼슬을 해서 만약에 서울로 올라갈 때는 상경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벼슬자리에 있다가 어느 날 쫓겨나요. 왕이 바뀌고 시국이 바뀌어지면 쫓겨나서 고향으로 내려갈 때 보통 낙향한다라고 하죠. 그 낙향이 서울을 기준으로 더 북쪽에 살아도 낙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려간다라는 것은 사도 바울 자신이 계획했던 것과는 다른 일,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는 겁니다. 실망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표현을 쓰고 있지만 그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드로아라고 나와 있는데 팔 절에 우리 트로이 목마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 지도에 보시면은 좀 지도를 볼까요? 지도에 보시면 제가 보는 지도가, 우리가 보는 지도가 바울의 전도 여행과 로마 후송이라는 이 지도를 보시면요. 어, 가운데 이쯤에 터키 서북쪽에 이렇게 무시아가 있고 무시아 왼쪽에 드로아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드로아에서 이제 유럽으로 가는 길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드로아가 어떤 곳이냐면은 트로이 목마 그 사건이 일어난 곳입니다. 이게 무려 지금으로부터 삼천이백 년 전의 일입니다. 기원전 십이 세기경에 이 그리스 아테네의 군사들과 트로이 군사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여자를 놓고, 헬레나라는 아름다운 여자를 놓고 누가 이 여자를 며느리로 맞이할 것이냐를 놓고 양쪽이 다 탐을 냈으니까 그럼 우리 전쟁할까? 전쟁이 길게 벌어져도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 아테네 군대가 트로이까지 몰려와서 몇 달을 싸워도 결판이 나지 않으니까 후퇴하는 척하면서 큰 목마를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드로아 사람들이 말을 좋아했거든요. 아, 이거 우리 선물로 주는 모양이다. 이제 지긋지긋한 싸움 끝내고 큰 말로 만든 말 모양을 선물로 받았으니까 우리 성문 닫아놓고 이제 우리 마음 편히 그날 밤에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술에 취해서 이 트로이 사람들이 골아 떨어져 있을 때 그 목마 안에서 팔십 명 정도라고 보통 역사학자들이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컸겠죠. 사람 팔십 명이 탈 수 있으니까. 칼을 들고 아테네 사람들이 나와서 이 트로이 성을 물리치고, 이 사건이 바로 트로이 목마 사건입니다. 이것이 트로이라고 뭐 영어나 헬라어로 이렇게 쓸 수 있지만 한자로 쓰니까 드로아. 그래서 이제 우리 성경에 그렇게 기록된 것입니다. 자, 바울이 드로아에 갔을 때 분명히 내려갔다고 했죠. 자기 뜻과는 다른 의지였는데, 그런데 거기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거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많이 들어본 내용이죠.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울의 원래 계획에는 여기까지 갈 계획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어딘가에 거하다가 보면은 이쯤은 내가 아는 동네지만, 예를 들면 저는 경상남도가 고향인데 경상남도의 어딘가까지는 이래저래 볼 일이 있지만 경상북도까지는 잘 안 가요. 이게 사람이 이사를 가도 어, 그 멀리까지 어떻게 가냐? 사람이 생각하는 자기의 범주가 있습니다. 바울을 보시면요, 길리기아 다소가 고향이거든요. 길리기아는 동남쪽에 있습니다. 터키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면 길리기아 다소가 고향이고 헬라말을 할 줄 알지만, 로마말을 할 줄 알지만 바다 건너서 에게해를 건너서 유럽 땅까지 가는 거는 바울에게는 낯선 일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낯선 일은 잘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거기로 부르신 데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서양 중심의 역사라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놀드 토인비라는 사람은 세계의 많은 대학에서 이 사람 책으로 역사를 가르치는데 인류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사건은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에이디와 비씨를 나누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사건이고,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들고 유럽 땅으로 건너가는 것이다. 우리 각 나라 역사가 있지만 어쨌든 지금 세계를 주도하는 거는 유럽을 중심으로 한 이제 유럽 사람들이 또 미국으로 건너간 서양의 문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역사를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에베소로 가지 못하게 하셨으니까 지금 이제 유럽 땅으로 건너가게 하신 것입니다. 자, 십 절을 볼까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지금까지 안 나왔던 중요한 단어 우리가 나왔습니다. 왜 우리가 나왔을까요? 누가가 여기서 누가를 만났거든요. 그리고 누가가 지금까지는 십육 장 오늘 본문 앞에까지는 누가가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있었던 이야기를 듣고 적은 것이라면 이제부터는 참여해서 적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라고 쓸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러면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사도 바울을 본인이 목적했던 에베소 땅, 에베소 지역 근처로 가지 않게 하시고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지 않게 하시고 드로아에 오게 하셨을까? 누가가 드로아에 있었거든요. 거기서 의술을 펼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누가를 만나게 하심이 하나님의 첫 번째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를 만난다는 것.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우리가 교회에서 누군가를 만나지 않습니까? 남선교회, 여선교회에서도 누군가를 만날 것이고, 한국 분들은 친구 사귀기가 사실은 쉽지 않아요. 우리는 바로 곁에서 매일 보는 사람인데도 또 나이도 따져보고 네가 언니냐 내가 언니냐 따져보고, 또 남자들도 안 그러는 것 같지만 은근히 내가 형님이냐 네가 형님이냐를 다 따져보고 친구를 사귀어서, 그래서 이제 좀 교회가 규모가 커지면 같은 또래가 있죠. 뭐 쥐띠들 모임, 말띠들 모임, 소띠들 모임 다 있는데 우리가 동물이 아닌데 왜 띠별로 그렇게 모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울과 같이 있는 사람들은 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날 것입니다. 누가도 그렇고 디모데는 아들 같다고 했거든요. 근데 잘 보면 그런 인간관계, 뭐 서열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가를 바울에게 허락하시는 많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울이 몸이 약했거든요. 눈도 좋지 않았고 여러 가지 아픔이 있는데 누가가 의사였습니다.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예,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서 누군가를 만나면 처음에는 뭐 같이 예배드리고 뭐 같이 밥 먹고 교회에서 뭐 같이 봉사하고 이럴 수 있는데 거기서 한 번쯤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때쯤 이 사람을 여기서 만나게 하셨을까? 아, 저는 목사니까 당연히 그 생각을 다 하겠죠. 저분을 우리 교회에서 만났는데 최근에도 우리 교회 이렇게 새롭게 오셔서 예배드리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아, 이분은 어떤 분들일까? 아, 이분의 자녀는 몇 살쯤 되었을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요 앞에 있는 빌라에 있는 분들, 뭐 지금 우리 교회 나오고 있는 분들 계시지만 별로 그렇게 교류가 없었거든요. 우리가 뭐 전도지도 돌리고 때로는 뭐 빌라에 그 중학생 한 명이 친구들이랑 가끔 우리 교회 놀러 오기도 해요. 예배는 안 드리지만.
근데 이번 주일에는 저희가 이제 식사 끝내고 처음으로 바로 교회 앞에 있는 삼 층에 있는 젊은 아기 엄마인데 아기와 함께 손을 흔들면서 그런 교류가 없었거든요. 아, 또 어떤 만남을 하시려나? 그래서 제가 그 아기가 이제 갓 태어나서 막 우는 소리가 제가 몇 번 들은 적이 있는데 이제 많이 자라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볼 때, 아, 이 사람을 내가 왜 만났을까? 직장에서 때로는 나하고 마음이 좀 불편할 때도 있죠. 직장이라는 건 서로 부서 간에 또 각자의 목적이 다르면 충돌이 될 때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난 사람이 아닐까? 만나게 하시는 것이 아닐까? 두 번째는 이 누가가 드로아를 중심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누가에게 바다 건너 보십시오. 도시들, 빌립보, 네아폴리, 암비볼리 이런 도시들은요, 그리 멀지 않은 이웃 도시들입니다. 근데 바울에게는 아주 먼 곳입니다. 우리가 낯선 곳인데 누군가 한 명 안내해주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일을 누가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계획을 바꿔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계획이 바뀔 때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에 제 마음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고 이러면은 목회자로서 경제적인 부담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 마침 제가 그때 예, 양계를 하시는 목사님들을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하시나 하고 좀 몇 군데를 다녀봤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해 보니까 꽤 여러 군데를 갔어요. 충청남도 청양, 전라남도 곡성, 경상남도 거창, 충청북도 충주, 그리고 이제 충주 위쪽에 있는 강원도 원주에 갔었는데, 아, 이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 그분들은 주중에는 양계하시면서 주말에는 본인이 세우신 교회를 돌보기도 하시고, 혹은 농촌 교회는 목회자 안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또 두 교회나 세 교회를 그렇게 돌보고, 아, 나름대로 이거 보람 있는 목회구나 생각하면서 제가 바라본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제 계획대로 됐다면 저는 방금 말한 그런 데 중에 어디 하나 가 있죠. 그 와중에 또 마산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당신이 내 후임으로 좀 왔으면 좋겠다 해서 또 그 목사님을 만난 적도 있는데, 혹은 그곳에 가서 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 계획대로 되지 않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남양주를 그렇게 좋아하지만은 않았거든요. 제가 부목사로 했을 때 지나고 나면 다 은혜였는데, 아, 제가 좀 고생했거든요. 아, 야, 남양주 쪽으로는 내가 잘 안 간다라는 마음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일들을 제 생각과는 다르게, 여러분의 생각과는 다르게 인도하실 때 여러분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몫을 잘 감당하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손삼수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군인 출신인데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비서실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본인은 전두환 씨와 그렇게 친하지 않았어요, 대통령과. 근데 전두환 대통령이 눈여겨봤어요. 너 와서 비서실장 했으면 좋겠다.
이분이 비서실장을 마치고 또 정치도 좀 하다가 그리고 돌연 은퇴하면서 육십이 훨씬 넘은 나이에 웨어밸리라는 생소한 이름의 회사를 차렸는데 이 회사가 우리나라 회사 중에서 데이터베이스 보안으로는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한국에는 별로 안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라는 미국의 그 유명한 회사도 이 회사의 보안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회사인데 이분이 사업하면서 한 신문사에서 인터뷰를 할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평균적으로 백 명이 사업을 시작하면 다섯 명 정도만 사업에서 성공합니다. 그 중에 팔십 퍼센트, 팔십 명은 집안에서 물려받아 사업을 키운 사람들이고 스무 명만 맨손으로 일어선 사람들입니다. 사업에는 운이 중요합니다. 이분 예수 안 믿으니까요. 하지만 스스로 노력하고 용기를 가지면 그 운이 보강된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걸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해석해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최선을 다했지 않습니까? 돌에 맞아서 쓰러졌는데도 다음날 일어나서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죠. 그 위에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곳에 우리를 보내셨다는 것은 무언가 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무언가를 계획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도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계획하시고 때로는 그 계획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최선을 다하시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의 문제도 자녀들의 문제도 때로는 내 계획이 무산되어져 버릴 때, 내 계획이 아무런 쓸모가 없어져 버릴 때도 하나님께서 또 다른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하실 때 여러분, 내 인생에 하나님 내 인생에 이런 계획이 있는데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예, 간구도 하시고 호소도 하시고 예, 투정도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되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 더 좋은 계획이 있으면 저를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평생 기도의 태도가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열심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고 선교의 여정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뜻대로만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가셨습니다. 아시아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바울의 계획과는 다르게 무시아로 내려갔다고, 드로아로 내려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려갔다는 말은 실망했다는 것인데, 그러나 바울이 잠시 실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누가를 만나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 가운데 참으로 필요했던 한 사람을 붙이시고 또 유럽 땅에 복음을 전하여서 오늘날 인류의 역사를 바꾸고 우리 대한민국도 그 유럽 땅에 전했던 복음이 미국을 돌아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된 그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의 계획을 세우되 우리의 계획을 가지고 성실하게 일하되 그러나 우리의 계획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특별히 우리에게 귀한 믿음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참으로 믿음 안에서 용기를 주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